근데 노블 쓴 거랑 안 쓴 거랑 차이가 별로 안 나네.
벽, 감자.
펜은 댐뽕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어씨, 분노 쓰다가 갈 뻔했네.
데카 날리신 분이 계신 것 같은데.
천천히 해, 천천히. 네.
어, 내 콜라.
침착해.
감자 무서워요.
씨.
장벽.
벽.
번개 왼쪽.
아, 아잉 봤어.
눈 감으세요. 아잉 귀여운데.
아, 혐잉.
<laughs> 갑자기.
아, 아잉이 허락되는 건 뾰롱이와 함께할 때밖에 없어요.
그건 10인정.
아, 소머리 또 안 파나? 아, 씨. 장벽. 이 다음에 갈 거죠, 번개 끝나고.
네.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조심하세요.
감자. 오늘 감자. 장벽.
어딨지? 여기 있다. 안 보이는데요? 아, 여기 있다. 걸게요. 와주세요. 걸었어요. 10초 bind.
넘어가 봅시다. 뚝배기 조심. 오케이.
스위칭하고 바로 김싸 갈게요. 노블 쓰기 애매하고.
아, 권능 때 쓸게요.
권능.
권능 때. 네. 네.
오, 나 어,
힐 주세요.
48초 입장.
스임미.
파운틴 깔았어요. 텔 드렸어요. 렉 걸려.
하면
이제 감자 나오고 좀 있으면 meteor 나올 거예요.
네. 오.
펜.
펠 드렸어요.
Meteor 10초 정도 남았어요.
잠깐만. 개빡치네.
오른쪽 힐 드릴게요.
슬슬 meteor 볼게요. 아, 이미 나왔구나.
오.
권능 10초 가운데 올게요, 이제.
네.
가운데 노블 쓸게요.
가운데.
오라 쓸게요.
네.
네.
저 다음 권능에 올릴게요.
아, 살짝살짝 렉 걸리는데.
또 meteor 10초 남았어요. 감자 겹칠 거예요, 이번에.
어.
감자 나오고 meteor. 10초가 아니네. 왜 이렇게 빨라.
녹스 조심.
펠 드렸어요? 리브라 킬게요.
이제 권능 10초 정도 남았어요. 녹티어 피하고 가운데로.
네.
뭐야.
권능 볼게요, 이제. 오른쪽.
오른쪽.
교수님 죽는다.
저 해도 까였어요.
<laughs>
<laughs> 너무 무리한 극딜이었다. 생각보다 너무 피가 빨리 까이네, 2페가. 그냥 조커 쓰지 말 걸 그랬다.
네네네. 좀 아쉬. 괜찮아요. 이제 곧 meteor 또 나올 거예요. 금방.
펠 드렸어요?
<clears throat>
감자.
감자 meteor 대비.
저 프리드 쌓을게요.
네.
네, meteor 나와요, 이제.
어.
우후, 우.
길어요?
해쿨이다. 해쿨이에요. 해쿨이에요.
오라 킬게요.
프리드 2stack. 네.
저 소바 아낄게요.
8 좀
팔 드렸어요? 아,
안 보여서 그냥 오른쪽으로 와버렸지.
이제 곧 권능 나와요. 권능 볼게요, 가운데서.
오른 오
왼쪽.
감자 조심.
뭐야. 오 씨 렉 나 저만 렉 걸려요?
lag,
저도 걸려요.
저도요.
저도 lag 있어요.
살짝 있어요.
어. 왜 이렇게 자잘자잘한 렉이 있지 오늘따라?
프리드 3stack.
필드 3스택 확인.
사선, 사선.
Meteor.
헬.
팔 드렸어요.
아, meteor. 아, 맞아. 아이고.
프리드 4stack.
Fountain 안 깔게요.
아, 지금 썼는데.
가운데 오시면 힐 드릴게요.
네.
잠깐.
네. 해도 드렸어요?
나이스.
넘어가겠는데요?
아 조심, 조심.
어,
끝까지, 오케이.
아 못 봤다.
천천히 길게 법자.
16.
어디가?
11초 입장. 바로 meteor.
하고 바로 올릴게요.
Fountain 깔았어요.
긴자.
아, 그거.
프레이 켰어요.
왜 이렇게 렉이 심한 것 같지?
강화레이저.
어.
저 지금 쓸게요.
아 해도 빠졌다.
Meteor 10초. 안 미네, 안 미네.
왜 안 켜?
미나님 해도 되면 해도 좀 주세요.
밀어요.
좀 이따.
네, 해도 2분 남았어요.
네.
Meteor 나와요.
싸대기 빠졌어요?
이제 권능 15초 왼쪽에 발판 확인해주세요, 아무나.
왼쪽에 없어요.
어.
네, 이거 찾을게요, 발판. 아무나 찾을게요. 권능 5초 발판 찾아요.
저 이번에 못 잡아요.
저게 작은 거라도 써야겠다.
무적 잡을게요.
무적기.
사선 바로 와요.
끝나고 바로 meteor. 네, 바로 meteor.
Fountain 깔았어요.
왼쪽에 발판 있어요. 큰 발판.
네, 확인.
싸대기 안 빠져요? 오 빠졌다. 싸대기. 오른쪽 발판. 싸대기 안 빠지고 있어요.
네, 이제 또 meteor 나올 거예요. 왼쪽 오른쪽 발판 있으니까
오우, 씨. 호잇? 호잇?
권능 10초 발판 아무거나 쓸게요. 자리 유지하면서.
아.
권능 5초.
아이고.
아까 했네. 어차피 가운데
무적기.
무적 잡을게요.
있으니까 칼을 천천히 살게요.
파운틴 깔았어요?
네, 바로 meteor 올 거예요.
아픈 거.
아픔. 싸대기.
왜 안 나와, meteor. 나왔어요.
싸대기.
아,
왼쪽 큰 발판. 아픈 거.
아픈 거. 아.
중존.
프레이 10초 남았어요.
중존.
네, meteor 10초.
감자.
Meteor 볼게요. 권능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네.
Meteor 피하면서 왼쪽으로 뺄게요, 이제. 권능 5초.
무적 잡을게요.
무적기.
프레이 돌았어요.
네, 사선 빼고 극딜 할게요.
네.
아, 김싸. 30초 남았네.
아, meteor 나와요.
뭐
아이고.
감자도 같이 해요. 버프 쓰고 들어갈게요.
프레이 켰어요.
네. 이번에 권능 meteor 겹쳐요.
다음까지 권능까지 얼마나 남았어요, 혹시?
15초 남았어요, 권능 meteor.
아, 네.
아픈 거.
10초 전, 예.
왼쪽에 발판 있어요? 아우 씨.
10초 전 왼쪽 뺄게요, 이제.
아, 씨, 발판보다 죽었다.
10초. 쭉 빼, 왼쪽으로 지금. Meteor 먼저 나오고, 바로 권능. 바로 권능.
오른쪽도 발판, 아, 피하셨구나.
오른쪽 앞에 있어요.
네. 무적.
저기.
무적기.
싸대기 조심. 아, 의지 늦었네.
저 김싸 갈게요.
파운틴 깔았어요?
네.
오씨, 됐다. 미난이 해도 오면 해도 바로 주세요.
네.
저 싸대기.
렉 때문에 무서워서 딜을
싸대기.
해도 드렸어요?
못하겠어. Meteor 와요,
아이고.
네.
meteor.
Meteor 나와, meteor. 예.
왼쪽에 발판 없어요?
아이,
어이씨. 무적 풀렸었네.
이제 또 겹칠
아픈 거.
아픈 거.
거예요.
네.
이제 왼쪽으로 뺄게요. 권능 밑에 겹쳐 이번에도. meteor 나오고 바로 권능. 무적기.
감자 조심. 오씨, 끌려가다가.
싸대기 뺐어요. 지금 싸대기.
소버 키고 들어갈게요. 뜰 때문에.
저 다음 거는 극딜이요.
어, 오, 아, 개 아파.
우와. 아, 되나요?
하메님 힐 안 들어갔다. 이거 숙이고 드릴게요.
싸대기.
드렸어요.
파운틴 깔았어요?
휘.
네, 이제 또 meteor 나올 거예요. 아이고.
싸대기.
으아,
강화이죠?
아, 개빡쳐.
왼쪽 큰 발판.
왼쪽 큰 발판.
아, 왜 이러죠?
감자.
어잉.
이제 10초 정도 남았어요. 이제 왼쪽으로 뺄게요.
아픈 거.
강화랭이.
이번에 제가 잡을게요.
이제 왼쪽으로 뺄게요. 네. 겹치거나 권능 먼저. 권능 먼저 위로.
끝나고 바로 사선 와요.
네.
니콜님, 왜 죽으셨?
제가 왼쪽으로 조금만 뺄게요.
네, 바로 meteor 나와요. 바로 meteor.
실수.
저 이거 끝나고 바로 쓸게요.
네.
프레이 킬게요.
네, 써요 이제.
아이씨, 오늘 왜 이렇게 실수가 많냐.
또 meteor 10초.
감자. 싸대기야 빠져라. 빠졌다.
1존 1존.
헬존.
예.
왼쪽에 발판 없어요.
네, 권능 10초 남았어요.
아,
그 발판 아무거나 쓸게 아무거나. 권능 5초.
이렇게 맞아.
무적기 잡을게요.
이렇게 내려올게요.
싸대기. 메테오 7초.
감자, 감자.
메테오 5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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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픈 거.
아, 해도 빠졌네.
맞다, 해도 돼요? 아, 쿨이구나.
그래도, 아, 드릴게요. 드렸어요. 아,
왼쪽 큰 발판.
아, 씨, 이게 떨어지네.
왼쪽 큰 발판.
6개.
네. 아, 아이씨.
아, 이거 시간
아프네.
아, 내 의지.
잠깐 먹네.
싸대기.
또 meteor 10초. Meteor 나오고 권능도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meteor 보면서 왼쪽으로 뺄게요.
네.
무적.
무적기.
이렇게.
싸대기 조심.
싸대기.
네.
저 다음 걷는 극딜이요.
오른쪽 발판.
메테오 10초.
네, meteor 10초.
오, 씨, 저 그때 갈게요, 김싸.
네.
아, 씨.
리브라 켰어요?
Meteor 나와요, 이제.
쓸샵 써야 돼요.
아,
왼쪽에 발판 없어요?
으, 개빡쳐.
권능 25초 정도 남았어요.
오른쪽 발판 있어요?
있어요.
싸대기. 싸대기. 싸대기.
Meteor 금방 나오고 권능도 이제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 겹쳐요.
아, 소버, 소버.
Meteor 나오고 바로 권능 나올 거예요, 이제.
이번에 제가 잡을게요.
네.
무적.
무적기. 네.
바로 극딜 쓸게요.
강원이죠?
프레이
네,
아, 씨, 싸대기.
켰어요?
지금 딜하기 좋아요. 강원이죠?
이나님 프레이 좀 쓸게요.
네, 켰어요.
네. 조커 끝났어요. 메테오 바로 와요.
싸대기.
아, meteor.
아이고, 안 돼.
<clears throat>
왼쪽 큰 발판.
싸대기 아파라.
네.
해도쿨 얼마나 남으셨어요?
네, 이제 권능 10초 남았어요. 왼쪽 뺄게요, 이제.
15초 남았어요?
오.
천천히 살게요.
왼쪽 좀 뺄게요, 이제.
오른쪽 발판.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
오, 아, 오른쪽 있구나.
아,
오케이.
권능 먼저.
무적, 무적.
이거 끝나고 바로 meteor.
아, 쉣. 5개.
바로 meteor, 바로 meteor.
살아나야 되겠다.
저 해도 없어요.
해도 드렸어요?
오, 감사합니다.
아, 이건 피할 수가 없긴 하네.
싸대기? 아, 씨. 싸대기.
오른쪽 큰 발판.
감자.
네, meteor 10초.
실수입니다.
아, 씨. 하나 남았다. 아, 왜 이러냐? 아, 씨.
아, 망했다.
아이고, 아이고. 오른쪽 발판, 네, 저 써요, 오른쪽 발판. 권능 10초 남았어요. 발판 쓸게요, 오른쪽에.
아픈 거?
왼쪽에 발판 없어요. 오른쪽 써야 돼요.
나한테 어그로가 안 끌리네.
권능 볼게요, 이제. 위로. 내려올게요.
다음 거는 극딜이요. 메테오 5초 안에 와요.
네, meteor 끝나고.
태호야 와라.
돌게요, meteor.
왔다.
까루님 어그로 같은데.
네, 저도 같아요. 근데 meteor 때문에 바로.
왼쪽 발판 없어요.
아이,
오우, 씨.
Meteor 10초 남았어요.
오른쪽 발판 있어요.
오른쪽.
메테오 와요.
Meteor 나오고. 강화레이저.
이번 거는 제가 잡을게요.
아, 나 같은데?
네, 권능 10초 전.
아닌가?
권능 볼게요, 이제. 오른쪽 위로.
호잇.
내려올게요.
저 이거 바로 조커 한번 쓸게요, 미나님.
저 국으로 잠깐 갈아 낄게요.
네.
네네네.
어, 프레이
메테오 5초 뒤에 오거든요.
프레이 켰어요?
네.
이제 meteor 나올 거예요. 금방.
저 끝났어요, 조커.
Meteor.
이거 끝나고 좀 뺄게요, 왼쪽으로.
아, 껐어.
왼쪽에 발판 있어요, 큰 거.
오, 자동 회복가 터져라.
어그로가 네.
이제 권능 meteor 15초 전.
제가 걸고 있어요. 네.
네.
아, 죽었다. 아, 씨.
아이고, 까비. Meteor는 나오고, 골드 권능.
아, 씨. 뭐하네.
뻘짓했네 오늘도.
권능 볼게요, 이제. 위로.
우와.
내려올게요.
제 조금만 끌고 올게요. 메테오 10초 남았어요.
강화레이저. 메테오 15초, 15초.
아, 네.
이제 10초.
빨리 뭐 해야 되겠다.
됐다. 조금 더 오른쪽이면 좋긴 한데.
메테오 볼게요, 이제.
오른쪽 발판 있어요? 아픈 거?
이제 권능 10초 전. 오른쪽 발판 쓸게요.
네. 무적.
이렇게. 끝나고 바로 meteor 나와요. 바로 meteor.
왼쪽 큰 발판. 쿵님 극딜 얼마나 남으셨어요? 50초. 네. 돌면 말씀해주세요.
Meteor 10초. Meteor 볼게요, 일단.
힐 드렸어요. 왼쪽 큰 발판.
이제 권능 10초 남았어요. 슬슬 왼쪽으로 뺄게요. 강화레이저. 아, 까비.
아,
아, 네.
4패 못 갔네.
오늘 싸대기 겁나 맞았네.
위로.